되군요. 네, 이번에는 전편에 언급된 포켓몬 불가사의 던전 파랑 구조대. 십에 보면 이렇게 써있습니다. 더 포켓몬 컴퍼니 그 밑에 닌텐도 전체 이용가. 아요! 전에 했던 매플 소리를 빼고요. 이거 보입니까? 이거 보이, 보, 보, 아, 안 보이, 안 보일 수도 있겠네요. 좋아요. 여기다 이제 이걸 꽂읍시다. 꽂고, 펼치고, 이 얼굴! 내 포켓몬 불가사의 던전. 포켓몬 컴퍼니. 닌텐도. 뭐야? 아, 검은색으로 이어져 있는 거. 검은색 싫음요. 아, 맞아! 아! 어, 왜 이렇게 소리가 큽니까요? 네. 그래서 갑시다. 오, 모험이 구십팔 번째요. 자, 이렇게 힘들게 깼다는 거죠. <laughs> 아, 카메라가 떨어졌습니다! 너무 많이 불어서 그렇습니다. 네, 우린 지금 얼음나무 숲속에 있고요. 어, 이거는 시간을 잡아먹습니다. 아예. 잉, 이번에는 좀 빨리 끝낼 거예요. 네, 우리는 여기 있어요. 이 돌은 저장이고요. 우리 이쪽으로 가야 합니다. 예. 이게 좀 빡쳐요. 좋아요, 빡칩니다. 어, 눈에 보이네. 어, 맞아, 빡. 그냥 여기 밑으로 이동하면 됩니다. 위로 계속 올라가는 뜻이죠. 아니면 내려가는 걸 수도 있고. 어, 계단을 찾으러 가는 겁니다. 말 그대로. 이 던전도 없고요. 좋아요, 갑시다. 얘 너무 느려요. 어, 이거 뭐죠? 음, 좋아요. 아, 이 미로를 헤쳐나간 게임 너무 식상. What the? 어, 여기 저기 있던 뜻입니다. 있었죠. 저기 있던 뜻입니다. 막 저기 있다고요. 가봅시다. 음, 여기 막다는 길. 아, 쭉 꺾고 쭉. 어, 야, 미, 미쳤냐? 리아코 뭐하는? 때려버려! 죽여버려, 죽여버려. 죽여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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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카츄. 죽여라. 어, 맞아, 죽여. 여기 천재, 어, 저기 지금 또 뭐야. 아, 미친. 포켓몬 솔직히 다 그거 하면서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교류 말입니다요. 제 따라합니다. 리아코 뛰어라. 리아코 뛰어. 미친, 미친. Oh my god, 이거 왠지.
술래잡기가 다 막혔어! 안 돼! 안 돼! 안 돼! 너 뭐야? 물까노. 몽이, 몽이. 처먹어. 좋아요. 예이! 공격 퍼레이드 죽음. 뚜뚜루뚜뚜루뚜뚜루뚜뚜루 뚜뚜루뚜뚜루뚜뚜루뚜 뚜뚜루뚜뚜루뚜뚜루뚜뚜루뚜루뚜. Oh my god, 그냥 그냥이다! 어, 빨리 올라가! 빨리 올라가, 빨리 올라가, 빨리 올라가! 어! 아. 아, 좋아요. 어, 막, 메타구. 먹혀, 먹혀! 하지마! 잘했음. 잠깐만요. 이건 콩 없고요. 갑시다. 사 층. 아, 바로 앞에 있는 저건 뭡니까? 이건, 이건 진짜 사기예요. 좋아, 멋진데? 걸다 보면, 어, my god. 좋아요. 여기 근처 저건 없네요. 두 갈래의 길. 똑같은 곳. 어. 이쪽으로. 아, 막다른 길. 어, 저게 뭐냐. 바카스 됐어요. 아, 네. 어마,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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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러뜨리고 그만하겠습니다. 어! 할 수 있어, 피카! 피카츄. 좋아요. 네, 이런 게임이고요. 네, 오늘 여기서 끝내겠고요. 어, 말 한마디가 할, 한, 할 말이 있습니다. 어, 게임 플레이 코너를 한번 만들자, 만들자고 생각했고요. 네, 이렇게 짧은 리뷰면, 어, 게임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죠. 네, 마리오, 마리오도, 마리오 카트도 첫 번째 할 때 좀, 자, 두 번째 시도를 했습니다. 마리오 찍을 때.